오호, 이야.
앞에 보고 하나, 둘, 셋.
오, 멋있다. <laughs> 오, 가족 많다. <laughs> 자, 이쪽으로 보세요. 하나, 둘. 네. 됐습니다. <laughs> 오, 장로님. <laughs> 이제 사위. <laughs> 아, 사위. 어허, 어허. 지그재그로. 너무, <clears throat> 아. 자, 이쪽으로 보세요.
예성이 손 내려야만 뒤에 이모가 잘 보일 것 같은데.
하나, 둘, 셋. 장인 장모님 오고.
오, 장인 장모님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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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. 좋습니다.
하나, 둘, 셋.
요렇게 한번 써보세요. 요렇게. <clears throat> 요렇게. 조금 더. 장로님 이쪽으로 조금 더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네, 자, 이쪽으로 보세요. 하나, 하나, 둘. 네, 오케이. 수고했습니다.
어, 찍으세요.
<laughs>
찍으시고 싶은 분들.
아, 또 누가 있구나. <laughs> 담임 목사가 이렇게 열심히 찍네.
이정이 어디 갔어?
<laughs>
어? 이정형이? 우리 내신 한번 찍어야 되는데.